안녕하세요. 수위치사기덕 이희사입니다. 오늘은 뉴스타일 코란도시 RX 2.2 고급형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뉴스타일 코란도시 2.2 RX 말씀드리면서요. 강력한 파워 트레인과 가격 대비 좋은 옵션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HID 헤드램프라든지 열선, 넉넉한 실내 공간, 내구성과 정비 편의 사항이 잘 차처져 있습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가 타이 상태입니다. 엔진룸, 자 운전석 조우선, 네비게이션, 우미라 하이패스 플랫바 2천0원 124,000km입니다. 조우석 시트, 운전석 시트, 뒷좌석 캔들, 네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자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루밀라 하이패스 플랫바 2 채널 트렁크 방향도 깨끗하고요. 제렇게 뉴스타일 코란도 C 2.2RX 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입차 싸게다 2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와 표창장 수여받았고요. 자100% 시민 판매와 성기로프 고지공개 원칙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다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탑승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수용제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싸게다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뉴 스타일 코란도 시2 2 RX 말씀드리면서 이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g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 손해보험사 124,129kg입니다. 자, 단순 교환은 또 없고요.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운전디펜벤다 판금 도색은 있지만 교환은 아닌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뉴 스타일 코란도 시 RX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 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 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은신 모델키로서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뉴스타일 코란도씨 3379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수입차 싸게사 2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입차 싸게사 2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하나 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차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뉴스타일 코란도 씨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